YBN 방송 뉴스입니다.
강진군 새마을회 사무국장 오병상 인사 올립니다. 강진원 강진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상윤 강진군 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근진 강진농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남유태 강진군 산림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승식 강진군 신협협동조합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문경식 도암 신전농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황호영 강진문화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삼석 강진신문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영진 강진군 평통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기 강진 청자로타리클럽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윤현우 강진군 로타리클럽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방영호 강진 모란 로타리클럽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승기 강진군 한우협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진정보 강진군 탄진 로타리클럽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새마을 가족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한금영 전라남도 새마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성재 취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황순여 전라남도 새마을 부녀회 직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대영 나주시 새마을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강아 해남군 새마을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종률 진도군 새마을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내연 전라남도 새마을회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길재 새마을 지도자 강진군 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명수 강진군 새마을 부녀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유 새마을문고 강진군 지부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영식 강진군 새마을회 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윤희자 강진군 새사모 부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재철 새마을 지도자 강진군 협의회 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난호 강진군 새마을 부녀회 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가족분에서 또 보답을 준비하셨네요.
예, 강진군 새마을회 제13대 강성재 회장님의 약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성재 회장님께서는 도안면 옥전리 마을 출신으로 강진군에서 생활해 오셨습니다. 강진군 신협협동조합 이사 8년 역임하였으며 강진군 불교대학 제3기 회장을 역임하였으며 강진군 불교 총신도회장 역임, 국제로타리 강진군 탐진 로타리 클럽 제10대 회장님 역임, 강진군 문화원 이사 역임, 강진군 도안면 제강항우회 회장 역임, 강진군 농약협의회 회장 10년 역임, 전남 농약협회 이사 10년 역임, 강진군청 보조 현 심의위원 역임을 하고 계십니다. 이상으로서 약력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평소 사랑하고 존경하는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 귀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황금현 전라남도 새마을 부회장님, 평소 저희 새마을을 항상 아끼고 사랑해 주신 강진홍 군수님, 김상윤 도군의회 의장님, 강농협 조합장님, 사회단체 회장님, 그리고 새마을 전직 회장님, 읍면협의회장님, 부녀회장님, 문고회장님, 또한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을 모시고 오늘 강진군 새마을의 제13대 회장으로 취임 인사를 드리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는 바입니다. 다만 저는 이 자리가 영광스럽기보다는 그동안 김용호 전 회장님을 비롯한 읍면 회장님, 새마을 가족 여러분이 쌓아오신 아름답고 지극한 선의 봉사의 탑이 훼손되지는 않을까 두려움과 걱정이 앞섭니다. 돌이켜보건대 우리는 지난 42년간 근면, 자조, 협동이라는 새마을 정신을 바탕으로 잘 살아보자는 운동으로 시작하여 함께 더불어 잘 사는 공동체 운동으로 주창하기까지 우리 일선 지도자는 농촌 근대화의 가시적 성과와 한강의 기적을 이룬 살기 좋은 국가 건설에 크게 이바지하였다고 자부합니다. 올 한 해도 변함없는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를 위해 땀 흘려 일해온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의 노고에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새마을 운동에 애정어린 관심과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신 관계기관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새마을 가족 여러분, 그리고 내 귀빈 여러분, 저는 우리 사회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바로 어려운 이웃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는 참된 봉사라고 생각합니다. 새마을 운동이야말로 나눔, 봉사, 배려 정신을 실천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나눔 문화운동을 확산해 우리 새마을 지도자가 앞장서 봉사하여 제2의 새마을 운동으로 개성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취임식을 기점으로 우리 강진군 새마을 가족 모두는 시대의 변화에 맞는 새로운 새마을 운동을 추진할 것을 다짐합니다. 제2의 새마을 운동의 4대 중점 과제인 첫째, 녹색실천 경제 공동체 운동, 미소가 가득하고 친절이 넘쳐나는 문화 공동체 운동, 행복한 사회를 위한 이웃 공동체 운동, 문화가정의 정착을 위한 지구촌 공동체 운동을 전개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새마을 조직의 활성화입니다. 새마을 지도자의 자긍심을 부여하고 새마을 조직이 현장에서 살아 움직이는 조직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전직 새마을 한 분, 가족 한 분 한 분을 정중히 모시고 현직과 함께 회원 상호 간의 화합을 도모하는 데 최선을 노력하겠습니다. 셋째, 경제적 자립을 위한 회관 건립을 역점을 두겠습니다. 우리 강진군 새마을회가 행정에만 의존해왔다면 앞으로 회관을 건립하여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확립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마을 가족 여러분, 이제 우리는 보다 높은 수준의 봉사와 화합의 바탕으로 우리 모두가 힘을 하나로 모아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새마을 운동의 본래의 모습을 잃지 않고 지역사회와 우리의 이웃을 위한 일들을 전개하여 지역 봉사단체의 진정한 리더로서 자리잡고 우리 지역의 밝은 미래를 위해 힘차게 나가는 단체가 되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의 새마을 가족 모두가 다 함께 앞장서 나아가 제2의 새마을 운동을 실천할 수 있도록 새마을 가족 여러분들은 적극적인 사랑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내 귀빈 여러분께서도 우리의 새마을회가 초심을 잃지 않고 진정한 봉사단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많은 애정과 조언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취임식을 축하해 주시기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모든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나눔 봉사 대례의 제2 새마을운동을 새롭게 이끌어가실 강진군 새마을 13대 강성재 회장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새마을에 남다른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많이 성원해 주시고 계시는 강진원 강진군수님, 김상윤 의장님을 비롯한 전 새마을 부녀 회장이셨던 여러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한 남윤택 산림조합장님, 김군진 강진농협조합장님, 김승식 강진신협조합 이사장님, 문경식 도암신전농협조합장님 비롯한 귀빈 한 분 한 분께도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또 전직 강진 새마을 회장이 계셨던 한영식 회장님을 비롯한 전직 임원님들 참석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전라남 도내에서 인근 지회장님들이, 지역회장들이 많이 참석해 주신 데도 감사를 드립니다. 예, 나주시 강대영 회장님, 해남군 박강 회장님, 진도군 김종렬 회장님을 비롯한 네 분, 한 분 한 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행사를 주관하시는 이길재 협의회장님, 김영숙 분회장님, 조유 문구회장님 비롯한 임면동 회장님 여러분께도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강진군 새마을 가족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강진군 새마을 13대 회장으로 새롭게 취임하시는 강성재 회장께서는 그동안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문화원 이사, 농양협회 회장, 신용협동조합 이사, 강진 우리신문 이사, 로타리클럽 회장을 역임하시는 등 여러 분야에서 수범적인 역할을 다하여 오셨으며 그동안 사회단체 활동을 토대로 우리 강진군 새마을을 가지고 선두에서 이끄는 지도자로서 합리적인 리더십을 나누고 배려하는 봉사정신을 발휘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특히 새마을의 전통 계승 발전과 존재감을 부각시켜 지역사회의 진정한 리더로서 활동하시겠다고 다짐을 하여 주신 데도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우리 회원들이 자긍심과 화합을 또 강조해 주셨고 새마을 회관을 건립해서 우리들이 진정한 경제적인 자립을 이루어가겠다고 말씀해 주신 데서 우리 모두 박수로 다시 한번 환영의 박수를. 하여튼 새마을 하면 재정적인 문제가 제일 큰 문제입니다. 우리 강성재 회장께서는 이렇게 재정적인 문제를 가장 확실하게 해주신 점에 대해서 저희 두 회장으로서는 제일 먼저 든든함을 느낍니다. 이곳 강진군은 천년의 신비 고려청자 고장으로서 민족혼과 문학이 숨쉬는 남도 답사 1번지, 맛의 1번지답게 맛과 흥이 어우러진 고장입니다. 존경하는 강진군 새마을가족 여러분, 순박하고 넉넉한 인심과 머물고 싶은 강진군, 도시민들이 다시 찾아오도록 하는 등 지역사회 활력화에 기여하는 새마을 조직으로 여러분들은 강성재 회장님을 모시고 활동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오늘 취임식은 강성재 회장을 중심으로 새마을 운동을 다시 활성화시키는 귀한 시간이 되어서 미래를 향한 힘찬 도약을 다짐하는 귀한 계기가 되는 행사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오늘 취임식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13대 우리 강성재 우리 새마을 강진군 회장님, 네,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에 우리 강진군 새마을회가 선장이 없어서 우리 여기 <laughs> 이길지 회장님, 김명숙 회장님, 우리 조유 군부 회장님께서 아유 군수 보고 회장을 빨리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군수 권한이 아닌데 그렇게 성가시게 <laughs> 하시냐고 농담으로 그랬는데 그동안에 얼마나 또 여러 가지 마음의 애로라든가 애로가 많으실 텐데 드디어 취임하신 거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우리 오병상 사무국장이라든가 우리 새마을 식구들, 또 우리 직전 회장님들, 그 다음에 또 우리 새마을 지도자 회장님들, 그동안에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또 이 자리를 정말 축하해 주기 위해서 우리 방금 황금영 우리 도회장님께서도 강진군 좀 많이 애착을 가지시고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황순용 전 회장님께서는 너무나 강진을 사랑해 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오만 국민을 대표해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또 나주 진도 해남 회장님께서 함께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이 자리는 우리 김상용 의장님 비롯해서 김근임 조합장님, 김승식 우리 이사장님, 그다음에 우리 이경식 나머지 우리 조합장님들 다 참석해 주시고요. 또 여러 기관 사회단체 다 참석해 주셨으니까 정말 든든하고 단합된 모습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새마을은 뭐 강진군은 다들 다른 군에서도 하는 일을 하겠지만 첫 번째는 우리가 베트남과의 그 자매결연이 돼 있는데 생활 필수품을 지원하고 관정도 지원을 해서 베트남이 옛날에 우리 60년대 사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지원해주면 상당히 그분들한테는 너무나 큰 지원이 되고 그분들도 여기 오시고 우리도 가고 그럽니다. 근데 그 사업을 우리 새마을에서 주도적으로 좀 해주시고 또 우리 청자 축제 때 이렇게 여러 가지 음식 판매를 통해서 장학금을 창출해 주시고 안 한 게 없어요. 뭐 밑반찬 나누기, 생신 차려주기. 어제와 오늘은 뭐 하셨죠? 고추장 담그기 또 부지런히 해주셔서 또 배추는 하도 많이 한다고 그래서 이제 고추장을 새롭게 해서 이렇게 담궈서 또 이웃에게 나눠주는 그러한 일들 한참 바쁘시고 하고 하신 일도 많고 개인적으로 해야 될 텐데 그 시간과 그다음에 땅과 또 돈까지도 이렇게 투자해 주셔서 우리 강진에 큰 밑받침 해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군수로서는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새마을 운동은 전 세계적으로도 뭐 아프리카라든가 동남아라든가 정말 지역을 발전시키고 나라를 발전시키고 한 가정을 살리는 운동으로 상당히 이렇게 확산되고 있는데 강진에서도 정말 새마을 우리 강성재 회장을 비롯한 오늘 임역원들이 비롯해서 그러한 일이 잘 된다면 정말 강진은 행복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우리 강성재 회장님 소개하면서 가족들을 소개했는데 제가 오면서 엘리베이터에서 저기 우리 김양숙 사모님을 뵀어요. 얼굴 표정이 상당히 <laughs> 긴장하셔서 앞으로 좀 머리 아프겠지만 그래도 좋은 일은 많이 있을 겁니다 라고 했습니다. 사모님들이 정말 도와주셔야만이 회장으로서 역할을 잘 하실 수가 있고 부지런히 활동하시는데 자꾸 밖으로 내보내주셔야 이렇게 활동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집에 잡아놓으면 회장님은 활동할 수 없으니까 우리 김양숙 사모님 열심히 좀 도와달라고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네, 다시 한번 저희들이 우리 강성재 회장님을 축하드리고요. 군에서는 이제 여러 자원봉사 단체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군에서도 다른 군의 새마을 지원 재정적인 문제가 다른 군에 비해서는 좀 뒤떨어지지 않고 1, 2등은 하지 못하지만 그 다음에 뭐 시군 단위는 우리 재정이 훨씬 우리보다 크기 때문에 최고로 지원하지 못하지만 다른 군에 비해서 뒤지지 않도록 저희들이 우리 김상준 의장님 여기 계시지만 뒤지지 않도록 하여튼 최대한 지원을 해 나가겠습니다. 열심히 해주시고요. 아무튼 다시 한번 단합된 모습으로 우리 새마을이 발전되고 그래서 우리 강진군이 발전되었으면 다시 한번 우리 강성재 회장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취임하신 우리 강성재 회장님은 남다른 봉사 정신과 또 탁월한 여러 가지 참여 정신 이런 것에 힘입어서 오늘 새마을지회 회장으로 발탁이 되어서 오늘 취임식을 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아까 우리 한금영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강진군의 새마을을 어떻게 앞으로 움직이겠다, 어떻게 활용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색적인 사항이 새마을 회관에 대해서 저도 굉장히 와닿는 그런 반응을 제 자신이 보였습니다. 그러한 건물을 지어서 우리 새마을 가족들이 앞으로 그런 건물을 활용하고 또 우리 회원 모두가 그 자리에서 정담도 나누고 소통도 하고 화합도 하고 단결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마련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마을 운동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가 20대 초반이었는데 1970년도에 요원의 불길처럼 타올랐다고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때 71년도부터 각 마을에 시멘트를 335푸대씩을 전부 줬었어요. 국가의 정부에서 무상으로 주면서 각 마을의 어두운 곳, 후미진 곳 이런 곳들을 정비하고 다듬을 수 있도록 줬었는데 그때는 레미콘이 없었습니다. 또 기계로 그 돌리는 세멘 그 제작한 그 기계도 없고 오로지 그 철판에다가 삽으로 비벼서 그런 공사 울력을 그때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추진해서 그때 진짜 이 고생들 많이 하고 새마을 정신, 근면 자조 협동이죠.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가 그때부터 진짜로 발전되기 시작해서 오늘의 대한민국을 이루었고 이런 사항들은 여기에 계신 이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들 또 국민 모두가 불평불만 없이 참여하고 협조하고 지원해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발전되었다, 잘 살게 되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신 바와 같이 동남아에서 일본 빼고 다음에 우리나라지 않습니까? 그때는 다 똑같은 그런 입장이었는데 이 새마을 운동이 일어난 후로부터 발전의 계기가 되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다소 느슨해지고 또 젊은 분들이 없습니다만은 제2 새마을 운동이라고 해가지고 정신운동으로 승화 발전시키자는 그런 이야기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새마을 운동은 우리가 70년대 초에 시작을 했는데 지금도 계속해서 진행되고 또 우리 국민 모두가 또 우리 국민 모두가 솔선수범 참여해야만이 우리가 앞으로 더 잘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만들어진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강성재 회장님 취임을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면서 여러분들 여기 계신 여러분들 또 국민 모두 우리가 고향 사랑 운동, 우리가 국가도 좋지만 우리 고향 우리 강진을 사랑하고 강진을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러한 일을 아주 적은 것부터 차근차근 예를 들어 휴지 하나 줍는 것도 또 객지에서 우리 강진군에 지금 이사 와서 많이 삽니다만은 그런 분들에게 따뜻하게 해서 우리 강진에 정 붙이고 잘 살 수 있는 이러한 운동도 아마 새마을 운동, 새마을 정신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하면서 우리 국민 모두가 또 우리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들께서 솔선수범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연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금년에 계획하셨던 모든 일들 순조롭게 마무리하시고 금년에도 또 내년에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그런 나날이 되시기를 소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새마을 노래 제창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음악 반주에 맞춰 1절을 불러주시기 바랍니다.